요즘은 좀 유튜브 많이 보고. 누구 보면 추천 좀 아리사라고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걸 많이 봐요.
안녕하세요.
그 사람 논란이 있다고요? <laughs> 아니던데? 그 사람 완전 착하던데?
합니까?
착하고 그냥 뭐 논란 같은 것도 없고. 에?
아리사 개 바보예요.
아니던데. 바보도 아니던데?
자꾸 보면 바보 얼마요?
착하다는 소리 장점 아니야? 착하다는 소리는?
아리사 그 사람
너 착하게 생겼다. <laughs> 아, 착하다는 재미없다는 뜻이라고? 아! 뭐라고? 애는 착해는 나한테 그 많이 하던 얘기잖아. 리사는 애는 착해. 리사님 정말 착해요. 아이, 감사합니다. 무엘드도 진짜 착해. 진짜 착하다. <laughs> 아니, 왜 기분 좋지 않아? 나는 어떤 말 들으면 기분 좋냐면, 리사야 너 진짜
갑자기 시비를 거시는 거죠?
사랑스럽다. <laughs> 리사에서 엘리는 똑똑하더라. 그냥 그러다고.
리사리사의 엘리는 똑똑하더라.
근데 엘리가 어디 봐서 똑똑해?
그냥.
엘리 대졸이라고요? 근데요. 님은 뭐가 있는데요? 저요? 저는 아무튼 뭐 나은 점이 있겠죠. 아리사는 착하잖아. <laughs> 아, 착하다는 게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. 아리사는 뭐 그거잖아. 할 말 없으니까 그냥 하는 거구나.